안녕하세요. 행복을 드리는 금은보화 분양TV입니다. 오늘은 화성 서희 스타힐스 5차의 현장으로 직접 나가보았습니다. 현재 화성 서희 스타힐스 5차가 착공 전 마지막 잔여 세대를 추가 모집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남은 동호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모집건 외에 기존 계약자 명의 변경 물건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화성은 현재 화성시청역 화성센트럴파크 스타힐스 1, 2, 3단지가 작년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서희 스타힐스 4차 숲속마을이 올해 입주를 시작합니다. 그 다음 5차가 바로 착공이 들어갈 예정이어서 현재 마지막 잔여 세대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럼 금은보화 TV와 함께 화성 서희 스타힐스 5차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바로 이곳이 5차 현장이 들어설 곳입니다. 1차부터 5차까지 대단지 서희타운이 형성될 전망입니다. 5차만 보더라도 3060세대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자격 조건이 만족되어야 분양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격이 매우 중요합니다. 2020년 2월 18일 이전 서울, 경기, 인천 지역 거주 조건이 유지되어야 하며 2020년 8월 18일 이전 세대주 자격 유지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 8월 18일 이전 무주택자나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1주택 유지된 소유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국적은 당연히 대한민국이어야 한다고 하니 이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을 보면 제2서해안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하며 제2외곽순환도로가 개통되면 인천과 동두천까지 빠르게 접근 가능합니다. 또한 77번 국도를 이용하면 안산까지 약 15분 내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또 한 가지 요즘 핫한 서해안 복선전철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송산역이며 한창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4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신안산선 연장 노선을 추진하고 있어서 향후 개통 시 서울 진입까지 약 40분대로 빠른 시간 내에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녀 교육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지 내 초등학교가 건립될 예정이며 인근 뉴타운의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개발 호재와 배후 수요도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인근 조성될 송산그린시티 산업단지는 토목공사가 거의 마무리 중입니다. 2026년 입주가 완료되면 바로 이곳 화성의 미래가치가 높아집니다. 또한 화성국제테마파크 조성 예정으로 특급 개발 호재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전세대 4BAY 타입으로 일조권도 우수하고 동간 간격도 넓어 쾌적한 단지가 예상되는 곳입니다. 현재 상황을 다시 설명드리면 원래 완판이 됐던 현장이었지만 자격 부적격자의 추가 모집을 진행 중이며 명의 변경 원하시는 세대도 함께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둘러 문의 주셔서 동호수 안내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을 듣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로 연락주세요.
향후 완공 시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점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내부 유니트입니다. 실제 시공되는 5차와는 다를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만 시청 부탁드립니다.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화성 스타힐스 5차. 현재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방문 전 꼭 문의 전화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